머리 스타일은 무궁무진하답니다. 자연금발인 메간이 머리를 더 밝게 염색하고 싶대요. 천연 재료만 쓸 거예요. 그럼 어떤 걸로 할까요? 레몬즙? 아니면 구연산? 로지가 머리카락을 한 가닥 집어서 레몬을 문지르기 시작해요. 반대쪽에는 구연산 용액. 눈에 들어가거나 얼굴에 묻지 않게 조심하고 이렇게 하룻밤 동안 놔둔 다음 아침에 확인해보세요. 와, 구연산 쪽은 확실히 밝아졌어요. 근데 레몬은 전혀 효과가 없네요. 실망하지 마, 로지. 그래도 우린 친구니까. 오늘 밤은 클럽에서 불태워볼까? 새로운 DJ가 왔어요. 알렉스, 좀 비켜. 우리 지금 바쁜 거 안 보여? 좋아, 그렇게 원한다면 너도 예쁘게 해주지. 얼굴에 묻지 않게 조심해서 앞머리에 형광 물감을 발라주세요. 저 멀리에서도 보이겠죠? 컴컴한 클럽 안에서도 눈에 확 띌 거예요. 바닷가에서 조개 껍데기 몇 개를 주워왔다고요? 헤어 액세서리로 변신시켜보세요. 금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고 본드로 머리핀에 붙여주세요. 둥근 조개 껍데기도 똑같이 칠해주세요. 테두리와 가운데를 칠하고 가짜 진주를 붙인 다음 머리핀에 붙여주세요. 실핀에도 본드로 진주를 붙여주세요. 즐거웠던 해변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죠? 자전거 타고 났더니 땀에 흠뻑 젖었어요. 뭔가 땀으로 샤워한 느낌? 친구가 좋은 꿀팁을 가르쳐주네요. 머리에 데오도란트를 바르면 금방 마른답니다. 생각 잘했죠? 머리가 훨씬 뽀송뽀송해졌어요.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근데 모자가 자꾸 수영하러 가려고 하네요. 실핀을 사용하면 모자가 날아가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모자 안쪽에 끼우거나 본드로 붙인 다음 머리에 꽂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람이 불어도 모자가 날아가지 않아요. 아, 너무 많이 잤다. 오늘 면접 있는데. 초고속 머리 손질 시작! 머리를 거꾸로 해서 뒤에서부터 French braid를 따주세요. 잘 잡고 머리를 높이 하나로 묶은 다음 헤어 도넛을 끼워주세요. 한 가닥 집어서 꼬아준 다음 손가락으로 backcomb을 넣어주세요. 머리를 돌돌 감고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 간단하고 스타일도 좋죠? 휴! 아직 안 늦었다. 어머, 스타일 대박! 면접 붙겠는데? 나도 빨리 더 좋은 걸로 해야겠다. 머리를 뒤로 제껴서 실핀으로 고정하세요. 앞에 몇 가닥만 남겨두세요. 짜잔! 훨씬 낫죠? 어머, 됐다! 뭐야, 난 안 봐줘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앞머리가 다 젖었어요. 그럼 이 방법은 어떨까요? 이마에 프라이머를 바르는 거예요. 으악! 이미 다 젖어서 소용없어요. 머리에 꽃을 꽂으니까 너무 예쁘죠? 근데 실용성은 꽝이네요. 바람에 자꾸 날아가 버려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하와이풍 꽃핀. 하얀 에바폼에 여러 가지 크기의 꽃잎을 그리고 오려주세요. 손으로 잡아당겨서 모양을 잡아주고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밑부분을 좀 더 진하게 칠하고 위로 갈수록 밝아지도록 자연스럽게 칠해주세요. 글루건으로 붙여서 꽃을 만들어주세요. 초록색 에바폼에 꽃받침을 그리고 잘라서 가운데에 송곳으로 구멍을 2개 뚫어준 다음 실핀을 꽂고 꽃을 붙여주세요.
머리에 꽂아봐요. 진짜 같죠? 이제 머리가 엉키지 않을 거예요. 친구처럼 곱슬머리였으면 좋겠는데. 빨대를 써볼까요? 축축한 머리를 빨대에 감고 끝부분을 머리끈으로 묶은 다음 자연건조해주세요. 칵테일 마시면서 머리도 하고 파도도 감상하고 너무 좋은데요? 머리끈을 깜빡했어요. 하지만 여기 좋은 게 있죠. 천을 반으로 접어서 꿰매어주세요. 뒤집어서 굵은 고무줄을 끼우고 묶은 다음 꽁지를 잘라주세요. 고무줄을 천으로 싸고 마저 꿰매어주세요. 천으로 만든 간단한 머리끈이에요. 고마워. 자전거도 스타일리시하게 타봐요. 요가는 마음을 가라앉혀주죠. 근데 머리가 자꾸 걸리적거려서 짜증나요. 다행히 신디가 손수건을 가져왔어요. 머리를 낮게 묶고 돌돌 감아서 손수건으로 싸준 다음 머리띠처럼 머리 위로 올려서 묶어주세요. 이제 마음을 좀 가라앉혀 볼까? 여름만 되면 머리가 지푸라기 같아져요. 햇빛에 바싹 말라서 푸석푸석하고 걱정 마요. 부드럽고 윤기나는 머리를 만들어줄 요술 헤어팩이 있으니까. 꿀과 올리브유, 아보카도를 준비하세요. 아보카도를 까서 올리브유와 꿀을 한 숟갈씩 넣고 으깨준 다음 머리에 바르고 10분에서 15분 정도 두세요. 효과 짱인데요? 다 헹구고 나니까 비단처럼 부드러워졌어요. 연락에 레이싱 중이에요. 근데 바람이 불어서 머리가 자꾸 걸리적거려요. 스타일리시한 머리띠가 있죠. 천 두 조각을 겹쳐서 묶어준 다음 글루건으로 머리띠에 붙이고 끝부분을 접어주세요. 매듭이 가운데로 가도록 해주세요. 머리와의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이제 레이스만 이기면 돼요. 오늘의 헤어 꿀팁 어땠나요? 이번 여름 어떤 머리 스타일을 연출해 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꿀팁과 노하우 놓치지 마세요.